쌍조 오빠가 조금 몸이 괜찮아지면 오빠 방송할 때 쌍조 오빠한테 맡겨보려고. 일단 내 손으로는 일단 안 할 생각이야. 쌍조 오빠가 팔 만들어줄 거라고 믿습니다. 오늘 밤 역사를 만들어드리겠습니다.
와, 이거 뭐죠 여러분? 와, 나 이거 세, 이거 사람이 할 짓이 아닌데? 나 이런 경우가 세상 머리털 나고 나 처음이라 지금. 야, 나 되게 굉장히 당황스럽네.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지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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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기, 나, 나 포기를 모르는 남자지. 근데 그걸 내가 한번 경험을 한번 해보니까 아, 그게 보통 물건이 아니거든. 너의 그 휘장은 보통 물건이 아니거든. 살아 움직이는 것 같아 마치. 그래서 나 혼자 그 컨텐츠를 즐기기보다는 휘장 그 챌린지 한번 가보면 어떻습니까? 아, 내가 도전해서 실패했고 그 다음에 이제 비제이들 성공할 때까지 돌아가는 거야. 오십 장씩 모아가지고 성공할 때까지. 최종적으로 안 되면 불도그님한테 가는 걸로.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
만약에 챌린저를 하겠다라고 하면은 빅보스님에게 예, 다음 타자를 넘기고 싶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러진 않아. 내가 봤을 때는 평생 모아야 될 수도 있어. 그리고 참여한 사람들한테 휘장 주문서 값은 받는 걸로. 그러면은 뭐 언젠가 공짜로 올리다 보면 언젠가 올라가지 않겠어? 아, 나는 자신 있어. 근데 아마 내가 최종적으로 다시 돌고 돌아서 내가 올리지 않을까 싶긴 한데, 그렇게 해보는 것도 어, 어떻게 보면은 재밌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러면서 이제 휘장 도전하는 거 한 번씩 편집해가지고 올려주면 우리 초록이 방송에도 많이 도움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제 생각이 어떤가요? 좋은 아이디어 아닙니까? 만약에 불도그님까지 실패했다, 정 안 되면 그 다음에는 큰형님, 예, 우리 택진사마님에게 맡기는 걸로 하죠. 어, 한번 와가지고 뛰어보라 그래. 씨부럽고.
백진이야!
아, 뭐 내가 절거나 못 뛸 것 같아서 그러는 건 절대 아니고, 어디까지나 개인적으로 진짜 진짜 지극히 어, 초록님을 위해서 든 생각이야. 지금 삼이니까 삼십 장에 육 충분히 가능하죠. 가보자고. 갑자기? 갑자기 이게 뭐라고 왜 떨... 심장이 떨리는데 갑자기? 좋습니다. 오늘 제가 죽든 휘장이 죽든 둘 중에 한 명은 죽습니다. 가봅시다. 오늘의 목표는 육까지 잡겠습니다. <laughs> 왜 이렇게 이거 뭐 착실하게 모아놓은 거 보니까 왜 이렇게 안쓰럽냐. 저기라고? 어디가 저기요? 에, 에, 저기요? 위에? 드슬? 드슬? 적? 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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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드슬 조져? 이 적 맞아? 조져? 어디 이모티콘 건방지게 이모티콘을 날리고 있어 지금? 양반아. 덤벼 이씨. 장난하나 지금. 형 쌍주야 임마. 돌았어. 잘가.
뭐야? 안 가는데? 어? 말갱이도 없는데 지금? 어떡하지 이거? 쩔었어. 애도, 애도 조져? 어, 조지라고? 알았어, 조질게요. 근데 왜 타켓이 안 잡혀? 재물 가자. 자, 네가 누워야지 휘장이 간다. 미안하지만 자, 누워주세요. 한 번만 누워줘 빨리. 돌리고 돌리고 쩔었어. 자, 재물 좋았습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녀가 지금까지 소중하게 모은 서른 장의 혈맹 휘장 강화 주문서 자물쇠 봉인을 풀겠습니다. 가지야. 자, 일단 좋았고요. 자, 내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을 한번 끌어올려 보겠습니다. 되든 안 되든 별짓거리 한번 다 한번 해볼게요. 아, 일단 육까지는, 육까지는 단일로 가겠습니다. 자, 일단 아무 일도 없었고요. 아, 씨부럴. 자, 일단 여러분 잠시만요. 일단 잠깐만 스톱. 일단 목표 육 됐는데 <laughs> 이게 뭐라고 씨, 진짜 죽겠네. 일단 왔어. 일단 왔는데 우리 처음 약속했던 대로 여기서 멈, 멈출까? 여기까지도 어, 기적이라면 기적이. 아, 한 놈 더 죽이고 또 발로라고? 잠깐만. 일단 조질게요 그럼. 자, 인간 재물 좋았습니다. 재물 한번 더 찾아보고 어, 조지고 갈게요 여러분. 아, 잠깐만. 땀, 땀나 나. <laughs> 이게 뭐라고 땀이 나 지금. 내가 칠 침묵에 내가 뭐 지를 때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눌렀던 사람인데 이게 뭐라고 진짜. 요 재물이라도 갑시다. 요 재물 일단 조져. 돌려. 어, 뭐야? 자동이 나 치는데? 자동이 나, 나 전부 다 공격하는데? 이런 건방진 자동 놈의 새끼들을 봤나? 이런 씨부레 새끼들. 아니 이게 지금 서로 힐 주면서 날, 아, 잠깐만. 아픈데? 아픈데? 저 자동 왜 이렇게 세? 일로와. 한 명만 더 돌리자. 그렇 쩔었어. 됐어, 한 명 죽였어. 됐어, 됐어. 자, 도전하지 않으면 가져올 수 없습니다. 우리 초록님의 파리장을 위해서 개수가 많지 않아서 일단 한 번만 더 가볼게요. 아, 여러분들 절어 있다고 그러는데 해본 사람만 알아. 왜 절게 되는지. 나 전설검 지를 때도 이렇게 안 절었다. 아. 자, 마지막 <laughs> 마지막 한 발 남았어. 이제 마지막 한 발 남았어. 잠깐만. 잠깐만, 마지막 한 한 발 남았어 이제.
떴어! 쩔었어! <laughs> 쩔었어! 완벽한 타이밍! 아, 우리 초록이 파리장 가져갑니다! 아, 느낌이 왔습니다, 여러분. 네, 순간적으로 느낌이 와가지고, 네, 바로 발랐어요. <laughs> 정말 기분 좋네요, 여러분.
쩔었어.
초록이한테 좋은 선물 해주실 수 있어가지고, 아, 정말 너무 기분 좋네요. 네. 울지마. 울지마, 울지마. 괜찮아. 괜찮아. 어, 울지마. 야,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다시 한번 우리 초록님, 아유, 축하드립니다.
자, 일단 십이만 다이아가 오빠 충전을 하라 그래서 일단 십이만 다이아 충전을 마쳤습니다, 여러분. 오빠, 십이만 다이아 충전했는데 패키지 해? 어? 패키지 했잖아, 이거. 이거 오빠 패키지 다 했는데? 오빠가 아까 말했던 게 뭐를 하라 그런 거였지? 너무 많이 했다고? 십이만 하라며. 아니, 오빠 다이아를 쓸 생각을 하면 안 된다고. 다이아가 너무 많으면 이거 다 쓰게 돼서 안 돼요, 원래. 일단 조지라고? 뭘 어떻게 조져? 뭘. <laughs> 무시하세요. 일단 가장 중요한 거, 영웅이 한 대 하나가 반드시 나와야 된다. 아, 동, 아니, 동복이 오빠, 지금 쌍조 오빠가 지금 눈이 돌았어요. 지금 이게, 이게, 이게 세 개여가지고. 잠깐만, 원래 이게 패키지로 하는 게 더 싸거든? 아, 이것도 했네! 죽여버릴까 보다. 자, 이게 아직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중요한 건 지금 쌍조 오빠가 꽂혀있는 거는 저 전설 도전이거든요. 여기에서 일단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 나오면은 따로 뽑기 안 해도 되는데 뽑기보다는 어, 여기에서 그냥 끝냈으면 좋겠습니다. 쌍조 오빠 그러면 뽑기를 조금 해? 오빠 그러면 열, 섀도우 변신 뽑기로 가? 아니면 상급 뽑기로 가? 정확하게 주문을 해줘. 섀도우 변신 뽑기로 일단은 조금만 가볼게요. 일단 영웅 나오면 끝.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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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근데 오빠 저기 오빠 원래 이거 뽑기 안 한다고 하지 않았나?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딱 열 번만 더 눌러볼게요. 장판이 안 나왔고. 아, 짜증나. 아, 아! 빨간 장판 한 번이라도 볼 때마다 알았어, 오빠. 아, 저 돈 다 쓸까봐. 오빠도 적당히 과금해. 자, 여러분, 본주님께서 빨간 장판이 일단 나올 때까지는 달리라고 하거든요. 일단은 달리겠습니다. 오케이! 아, 여기서 끝내자. 이!
근데 오늘이 그 전설을 많이 나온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다른 사람들 거를 딱 봐도 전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 근데 오빠는 아티팩트도 살 수가 있거든요. 자, 두 번 도전이 가능한데 오빠 이거 아티팩트 두 번만 써볼까? 많으니까 써서 합성으로 가서 딱 두 번만 딱 도전을 해서 영웅 나오면 전설 도전까지. 안 되면 빤스런 콜 초록이! 한 번에 갈게요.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
더블 킬.
제발 제발 살려줘. 찔러! 떴어! 자, 일단 떴고요. 방랑군주 제이든 나왔습니다. 오라버니 그럼 전설 도전을 갑니까? 풀 컬렉션 가자. 전설. 막아. 때려! 그렇지, 때렸어. 피 빼. 몰라요? 제발. 괜, 아, 괜찮아. 올라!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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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Run.